우리 영등포 역사를 통해오는 모든 시민 여러분들과 또 서울 시민 위에, 이 나라 위에 충만히 임하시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의 평강을 히브리어로 여호와 샬롬이라고 얘기합니다. 샬롬이라는 단어는 악에 대하여 하나님 평강이라고 말씀합니다. 이 나라 민족 위에 또 우리 모든 이 성도들 위에 또 서울 시민들 위해 이런 여호와 샬롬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. 내일은 이 동성애자들이 서울 페스티벌 축제를 열겠다는 거죠. 그래서 그들은 정상을 벗어나서 엉덩이를 까 뒤집어 놓고 이상 같은 이러한 이 포즈를 취하는 이런 이 단어가 어디에서 왔는가 하면은 성경에서 왔습니다. 성경 창세기 20라고 말씀하고 있어요. 소돔이라는 이 단어를 영어로 sodomite라고 하죠. Sodomite라는 이 단어가 동성애자, 남색한 자를 가리키는 전문 용어, 둘러싸인 곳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. 시팀 골짜기가 둘러싸인 그런 곳이죠. 시팀 골짜기에 있는 다섯 성읍, 소돔, 고모라, 소알, 해가지고 다섯 성읍이 있어요. 이 이스마, 스모 그런 장소였던 곳입니다.
그런 좋은 곳에 사는 소돔 사람들은 항상 악하여라고 얘기합니다. 성경은 항상 악했다라고 얘기해요. 이때가 아브라함 시대예요, 여러분. 아브라함 시대, 지금은 과학이, 의학이, 철학이 오늘날처럼 발달하지 않았던 아주 먼 원시 시대죠. 그때도 하나님은 면전에서, 하나님은 존전에서 큰 굉장히 많은 이 악을 행했더라라고 얘기합니다. 그래서 그들은 큰 죄인이었습니다. 소돔 사람들이 저지른 죄가 뭐냐 그러면 Sodomite라는 단어가 의미하듯이 하나님의 이 심판자로 등장한 천사들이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났어요. 롯이 그날 저녁에 천사들, 하나님의 메신저들을 자기 집으로 받아들였죠. 그런 거론되게 되죠. 롯의 시대, 이 노아 시대와 롯의 시대의 소돔성이 하나님의 심판의 대명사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에 의해서 이렇게 언급되는 것을 페스티벌을 벌리면서 죄악을 퍼뜨린답니다. 우리들이 이런 것들을 우리 국민들이 간과해서는 안 될 줄로 생각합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만든 아내가 위시에서 여자를 의미합니다. 남몸을 이루는 원리는 사랑이죠. 사랑으로 한 몸을 이룬 그 가정에 생명이 잉태되고 생명이 창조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창조 세계가 아름답게 지속되도록 하나님은 가정제도를 남성과 여성에게 허락.